여기는 연길공항 비행기 내려서 바로 입구 쪽부터 촬영하다가 공안한테 걸려서 다 삭제당하고 공항 앞에서 새로 찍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연길공항. 자, 이제 우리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.
나 여기 셋 한 거 생각하라고.
你好.
한 사람 어디 갔지? 뭐가 좀 해서 안 보이네. 아, 참.
어?
뭐래?
다 뭐래?
아니, 내가 앞에서부터 시알렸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你好.
你好?
你好.
你好?
야.
아예 배우려고 그러지 마요.
호아.
그냥 안녕하세요 해요.
호아 호아.
여기서 그냥 한국말 해도 나도 해도
한국말 해도 다 알아들어요.
아, 여기서는?
예.
카메라 함부로 꺼내지 말라고 그래.
공항에서 꺼내가지고는 삭제당하고 깜짝 놀랐는데 잡아가는 줄 알고.
네, 아니, 알고 아니야, 알고 있었는데 일부러.
잡아갈 뻔했어.
난 잡아가는 줄 알았어.
오, 공산국가야 나 여보야.
아이 그럼.
아, 그 아까 공항 안에서요?
어,
나오면서 있지.
저거 여기 사진을 못 찍게 돼 있다며.
내릴 때 이분 좀 여분 좀 엄하게.
자, 공항을 무사히 빠져나와서 숙소로 가기 위해서 승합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
아, 하는 소리.